안녕하세요. 오늘은 재미있는 사연을 좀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어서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희 남편과 저, 그리고 사십 년 지기 친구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중간에 너무 웃기시더라도 웃음 잘 붙들어 주시면서 끝까지 들어주세요. 일단 제 소개를 먼저 드리자면 저는 프랜차이즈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흔한 오십 대 아줌마입니다. 회사를 다니다가 남편과 함께 카페 사업을 시작했는데 다행히 잘 되어 근근히 벌어먹고 살고 있네요. 그리고 제 친구는 아까 말씀드렸듯 저와 사십 년 지기인데요. 들으면 아시겠지만 엄청 오래된 시간이죠. 저와 열두 살 때부터 인연이 시작되었으니 그 세월도 참 징글징글하네요. 나이가 언제 이렇게 먹었나 싶기도 하고요. 제 친구와의 인연을 이제 설명드리면 친구는 엄마 친구의 딸이었고 저와는 한 동네에서 나고 자랐어요. 엄마들끼리 친하다 보니 학교 끝나면 숙제를 같이 하거나 서로의 집에서 놀고 자면서 시간을 보내곤 했는데 그 유년 시절의 추억이 있어 그런지 서로 다른 대학에 가서도 인연이 끊기질 않더라고요. 저는 서울에 있는 대학에 다녔고 그 친구는 지방 쪽 대학을 가서 거리가 멀긴 했지만 일 년에 두세 번 정도는 만날 만큼 쭉 연락을 하고 지냈어요. 그러다 친구와 본격적으로 친해진 건 친구와 제가 서른 중반 때, 그러니까 저희들 다 결혼을 막 한 직후였어요. 공교롭게도 저와 친구 둘 다 비슷한 시기에 결혼을 했는데 당시 제 친구의 남편이 바람기가 좀 있어서 골치를 썩고 있던 참이었죠. 원래 좀 날라리 같은 기질이 있어 보이고 사람이 뚝심이 없어 보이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 역시나 결혼을 하더니 그때부터 막 나가기 시작하더라고요. 아직도 기억이 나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친구가 저에게 결혼할 사람이라며 데리고 와서 소개를 시켜주었던 날이었어요. 첫 만남이었기 때문에 보통은 예비 남편 쪽에서도 제 쪽에서도 서로 잘 보이려고 어느 정도 예의를 차리잖아요. 그런데 세상에 음식을 시킬 때부터 자기는 면을 먹으면 소화를 못한다며 까탈을 부리더니 급기야 제 의사도 묻지 않고 자기가 먹고 싶은 메뉴를 다 골라놓고선 음식에 맛이 없다며 종업원을 불러 야단을 치는 게 아니겠어요? 아니, 음식 맛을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 장사할 생각을 합니까? 사장님 어디 있어요? 사장 나오라고 하세요. 죄송합니다. 다른 음식으로 가져다 드릴게요. 아르바이트생으로 보이는 여자가 고개를 숙여 몇 번이나 사과해도 친구 남편은 사장을 불러달라 난리를 치더니 결국은 사장이 나와 사과를 하고 음식값을 물어준 후에야 상황이 종료되었네요. 식당 사람들이 모두 저를 쳐다보는데 뒤에서 저희를 욕하는 소리가 귓가에 들려오는 듯 했습니다.
제 친구도 저도 얼마나 얼굴이 벌게지던지. 그러면서도 친구의 남편은 뭐가 그리 불만인지 음식점을 나와 환불받은 돈을 흔들면서 저희들에게 나 때문에 음식값 굳었어? 하고 말하는데 진짜 밥맛이 뚝 떨어졌습니다. 곧 결혼할 친구에게 저 남자는 안 된다고 뜯어 말릴 수도 없고 결혼식에서 어쩔 수 없이 멋씹은 표정으로 박수치며 축하해줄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역시나 일이 터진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여자 향수 냄새를 펄펄 풍기며 집에 들어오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출장이 있다면서 외박을 하더랍니다. 그것도 하루 이틀이 아니고 자주 그러길래 친구가 아무래도 느낌이 이상해서 옷을 막 뒤져보았는데 거기서 모텔 카드 영수증이 나왔고 너무 서러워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 엉엉 울었답니다. 그리고 제게 전화를 해왔어요. 아, 명수가 나 어쩌면 좋니? 하다 하다 진짜 나 이 인간 때문에 못 살겠다. 친구는 성격이 유순한 편이라 그저 자식만 바라보고 어떻게든 살려고 했어요. 그런 친구를 말린 게 저였죠. 어떻게든 현장을 덮쳐 위자료를 단단히 받아내고 이혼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솔직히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동안 밥해주고 빨래해주고 그 거지 같은 성격 참고 살아준 것도 억울한데 죄를 지었으면 죄값은 톡톡히 받아내야죠. 저는 친구를 설득해 어떻게 현장을 덮칠 건지 계획까지 세웠고 친구를 데리고 상간녀 집 앞에서 차를 대놓고 그것들이 나오기만을 기다렸다가 조용히 미행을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그것들이 여름을 맞아 여행을 가기로 한 건지 동해의 바닷가로 가더군요. 거기서 신나게 뛰어들며 물을 튀기는 꼴을 보니 친구가 너무 불쌍했고 소리 없는 분노가 차올랐어요. 옆에서 친구도 못 참겠던지 오늘 밤 반드시 저것들을 가만두지 않겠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그들의 모습을 정신없이 사진으로 찍어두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저희는 그것들이 잡아놓은 펜션 바로 옆 예약해둔 숙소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미리 가로챈 예비키로 현장을 덮쳤습니다. 마치 공공칠 작전을 방불케 하는 작전이었습니다. 당황한 그놈의 자식 얼굴하며 상간녀의 수치스러워하는 표정하며 정말 고소했어요. 결국 친구는 단단히 위자료를 챙겨 이혼할 수 있었고 모든 게 명숙이 네 덕분이라며 제 공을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 마음 약한 친구는 이혼이 힘들긴 했는지 혼자 아이를 키워야 하는 현실이 힘들었는지 약까지 먹으며 많이 우울해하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친구의 옆으로 가서 친구를 위로해주며 잘 살 수 있다고 격려해주곤 했어요. 때론 친구의 아이를 데려와 저희 집에서 봐주면서 친구가 자유롭게 시간을 좀 보낼 수 있게도 해주고요. 친구의 딸이랑 제 딸은 마치 옛날에 저와 친구처럼 친하게 지냈어요.
야, 명수가, 네 딸내미는 어쩜 널 저리 닮았니? 괄괄한 성격에 골목대장 하겠다고 고무줄 끊어놓은 남자애들 두들겨 패던 너랑 딱 똑같다. 그러니까 말이야, 어제는 자기 놀리는 남자애들 때리고 왔다고 하는데 나도 어쩔 땐 깜짝 놀란다니까. 네 딸도 그래. 내 딸이 치마 뒤집혀진 것도 모르고 막 뛰어놀고 있으니까 지혜가 와서 위에 치마를 똑바로 해주더라고. 어찌나 귀여운지 모르겠다. 딸 키우는 게 이런 재미인가 봐. 저희는 그렇게 딸들이 커가는 걸 보면서 함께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친구가 힘들 때나 제가 힘들 때나 서로가 서로에게 버팀목이 되어주었어요. 저도 사는 게 만만치 않았습니다. 사실 가정에서 별일이 없었던 것뿐이지 회사를 나와 가게를 차렸을 때부턴 빚도 생기고 가게도 잘 되지 않아서 걱정이 한가득이었어요. 딸은 잘하고 있지. 돈은 벌어야지. 남편도 저를 따라 퇴직했던 터라 사는 게 너무 막막하고 갑갑하던 때였죠. 어느 날 잠자려고 딱 누우면 갚아야 할 빚과 딸 얼굴이 번갈아가며 스치는데 가슴에 돌덩이가 얹어진 것 같더라고요. 그런 저를 도와준 사람이 친구였어요. 딸 학원비며 식재료 값이며 소소하게 나갈 돈이 많았는데 친구는 그 돈을 기한도 없이 턱턱 빌려주곤 했어요. 야, 나 미안해서 이 돈 못 받아. 너한테 저번 달 빌린 돈도 못 갚았는데. 됐어. 네가 내 인생 고쳐준 건 생각 안 하냐? 나 너 아니었으면 그놈이랑 지긋지긋하게 살고 있었을 거야. 네가 그 팔자 고쳐줬는데 이 정도는 그냥 푼돈이다. 친구는 그러면서 언제든 필요하면 말하라고 내가 네 옆에 있다고 말해주며 든든하게 제 곁을 지켜주었습니다. 친구는 제게 언제든 부를 수 있는 지원군이었고 마치 저에게 있어서는 친정 어머니 같은 존재였습니다. 이십 대에 일찍 어머니를 여인터라 딱히 기대고 의지할 사람이 없었는데 친구를 생각하면 절로 힘이 나곤 했습니다. 그렇게 친구의 도움으로 카페는 천천히 자리를 잡아나갔고 단골 손님들도 생기면서 서서히 안정적인 매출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친구 덕도 컸죠. 친구는 당시 이혼한 후 꽃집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꽃집에서 함께 꽃을 배웠던 사람들과 함께 저희 카페로 와서 디저트며 커피며 잔뜩 시켜주고 갔으니까요. 그때 수강생분들이 저희 카페를 알게 된 후 자주 방문해 주시곤 했습니다. 결정적으로 몇 년 후 앞에 쇼핑몰이 생기면서 젊은 층의 손님들이 많이 유입되어 카페가 더 잘 되어 갔죠. 옆에서 제일 기뻐해 주던 것도 역시 친구였습니다. 친구는 남편과도 스스럼 없이 지내곤 했는데 낯을 가리긴 했지만 저와 워낙 사이가 돈독하다 보니 집에 모이면 남편과도 함께 술을 마시는 날들이 많았어요.
남편도 친구와 성격이 비슷해 처음에 친구를 낯설어하고 어려워했지만 그 다음 만남이 지속되자 터놓고 편안하게 지내고는 했어요. 또 남편 역시 친구의 도움이 크다는 걸 알았기에 친구에게 고마움을 가리지 않고 표현하곤 했죠. 정말 진희 씨 아니었으면 저희 이 자리까지 못 왔을 거예요. 아휴, 고마우면 나중에 진짜 잘 돼서 내 명의로 건물 하나 마련해줘요. 친구는 저런 농담을 잘 던지곤 했습니다. 그런 농담을 던질 만큼 그 당시 저희 카페 사업이 정말 잘 되었거든요. 남는 돈으로 카페를 이 호점, 삼 호점까지 해나갈 상상을 하고 있었죠. 딸에게 관리하게 하고요. 그러던 차에 친구의 집이 저희 집 근처로 오게 되었고 친구 딸도 독립을 하면서 일이 끝나면 친구 집에 모여 술 한잔을 기울이는 날이 많아졌어요. 술 한잔을 기울이다 보면 옛날 얘기를 많이 하곤 했는데 그때마다 친구와 제 사이에 외모 배틀이 있곤 했습니다. 솔직히 인기는 내가 너보다 많았잖아. 초등학교 때부터 우리 반 남자애들이 다 나한테 편지 주고 꽃 주고 했던 거 알지? 자, 어디 한번 얘기해봐. 나는 남자들이 그냥 줄을 섰어요. 친구야, 내가 네 어린 시절을 함께하지 않았냐. 네 얼굴을 아는데 무슨 그런 소리를 해. 거짓말하면 못 써? 아휴, 그만들 좀 해. 내가 보기엔 비슷비슷하구만. 친구와 제가 잔뜩 술에 취해 자기 외모가 잘났다고 하고 있으면 남편은 그런 저희 둘을 중재하곤 했습니다. 친구와 저는 내기도 자주 하곤 했는데 별다를 거 없는 소소한 내기들이었어요. 예를 들어 동창생한테 동시에 문자를 보내서 누구한테 먼저 연락이 오거나 하는 내기라든지 그런 것들이었죠. 한번 내기에 맞들리자 저희는 이것저것 쓸데없는 걸로도 내기하기 시작했고 승부욕이 저 못지않게 많았던 친구도 지지 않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이기려고 했습니다. 남편은 이러다 의상하겠다며 말리곤 했지만 저희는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같이 동창회에 갔다 왔는데 동창회에서 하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던지라 일주일간을 동창회 얘기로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동창들 얘기가 한창이었습니다. 명수가 그거 알아? 우리 동창 동민이 있잖아. 아, 동민이 걔가 글쎄 동창생 소라랑 눈이 맞았대. 윤소라? 소라가 보험을 하지 않냐. 동창회에서 둘이 한번 만나고 소라가 보험 영업하러 동민이를 만나기 시작했는데 그렇게 됐다고 하더라. 그래서 와이프가 소라 머리 뜯고 난리 났다는 거 아니니.
와, 순진하고 한 여자밖에 모르던 동민이가 조강지처 아내를 버리고 여우 같은 소라와 바람이 났다는 얘기는 너무나 흥미로웠습니다. 열길 물속은 알아도 사람 속 참 모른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 감탄사를 연발하며 동창생 얘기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분위기가 확 달아올라 그런지 친구가 제게 슬쩍 물어봤습니다. 친구의 그 말이 사건의 시작이었죠. 네 남편은 한 번도 그런 적 없지? 뭐? 바람? 아, 있겠니? 그럼 나한테 죽지. 그리고 저 배불뚝이 남편 바라봐줄 여자도 없다. 제 말에 친구는 까르르 웃었습니다. 왜? 그래도 네 남편 같은 나이대 남자들 치고는 괜찮지. 괜찮긴 개뿔. 살아봐라. 다 늙어서 누가 꼬시려고 하지도 않을 거다 아마. 그래? 그럼 내가 한번 네 남편 꼬셔볼게. 내기하자. 어때? 뭐? 장난 같은 말이라 생각했지만 친구의 표정엔 장난기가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왜? 자신 없어? 아, 자신이 없기는. 그럼 한번 해보자. 재밌을 것 같잖아. 아, 그런 짓을 뭐하러 해. 됐어. 어? 이상하네. 자신이 없나 본데? 친구가 저를 자꾸 자극하자 저도 오기 비슷한 게 생겼습니다. 쓸데없는 짓이라는 걸 알면서도 내기 결과가 이토록 궁금해지기는 처음이었죠. 사실 그간 남편과 아직까지 각방 쓰지 않고 큰 싸움 없이 잘 살아오고 있다고 생각하긴 했지만 남편은 젊었을 때나 지금이나 말이 별로 없고 표현이 없는 성격이라 늘 그 속을 다 알 수 없었거든요. 알겠어. 자신 없으면 관둬. 자신 없긴? 아니야. 천만 원 해. 뭐? 이번에는 친구가 천만 원이라는 액수에 당황했습니다. 저는 친구에게 역으로 자신이 없냐며 비꼬았고 내 남편이 하루 만에 꼬셔지면 천만 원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너 그 말 정말이지? 진짜지? 나 녹음한다. 저는 녹음을 하면서 정말 천만 원을 주겠다 각서까지 써서 술김에 별짓을 다 한 거죠. 친구는 술로 달아오른 얼굴을 하고 신이 나서 각서를 쓰고 사진도 찍어두었고 자기 계획이라며 작전을 늘어놨습니다. 친구의 작전은 이거였어요. 자기가 은근슬쩍 제 남편에게 연락해 고민 상담하는 척 다가간 후 넌지시 요즘 남자가 없어서 너무 외롭다는 말을 흘리겠다는 거였죠. 아, 작전이 너무 허술하다, 허술해. 허술해? 두고 봐. 두고 보면 알겠지.
그리고 넌 실시간으로 그걸 듣고 있어라. 어떻게? 휴대폰 전화 연결해놓을게. 그렇게 날짜는 이번 주 주말로 잡혔고 설마 했던 얘기는 정말이지 실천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저녁쯤 되자 남편이 친구가 우리 모이는 술집에서 잠깐 보자고 했다며 일 끝나고 거기로 가자고 하더군요. 내가 마감 준비할 테니까 당신은 옷 입고 있어. 아, 어떡하지? 나는 못 가는데. 아, 동창 약속이 있어. 아, 뭐? 아, 정말? 아, 그럼 어떻게 하나? 아, 당신 오늘 별말 없길래 당연히 될 줄 알았는데. 남편이 고민하자 저는 중간에라도 갈 수 있으면 합류할 테니 둘이 놀고 있으라며 갔다 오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둘이서 만나는 걸 좀 어색해하는 눈치였지만 제가 약속을 서둘러 끝내고 가겠다고 하자 알겠다고 했어요. 남편이 친구를 만나러 나가자마자 드디어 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친구는 남편이 술집에 도착하자 제게 바로 전화 통화를 연결했고 두 사람의 말소리가 전화기 너머 생생하게 들리기 시작했어요. 오래 기다리셨어요? 앞에 차가 막혀서요. 와이프는 좀 이따 온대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우리끼리 놀고 있어야 되겠다. 얼른 앉아요. 어색한 분위기도 잠시 남편과 친구는 곧이어 서로 대화를 주고받으며 술을 먹기 시작했어요. 친구와 남편은 공통 관심사인 골프 얘기를 하며 대화를 이어나가는데 생각보다 대화가 무릇 잘 이어져 가더라고요. 그러던 중 본격적으로 친구가 남편 꼬시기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한껏 숨을 죽였습니다. 이때부터가 바로 내기의 시작이었죠. 아주 오래전 명숙이가 상호 씨를 데려왔을 때 혹시 기억나요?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된 카페에서 만났잖아요. 아, 실은 상호 씨한테 그 순간 첫눈에 반했어요. 알아요, 어떻게 들릴지. 친구가 결혼한다면서 소개시켜준 남자에게 그런 마음 품는 게 얼마나 상스러워 보이는지. 근데 감정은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 이후로도 상호 씨에 대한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었어요. 친구가 상호 씨랑 결혼하고 나서도 밤만 되면 자꾸 상호 씨 얼굴이 떠올랐어요. 저 이십 년 동안 담아둔 제 진심을 말하는 거예요. 전 남편을 만나면서 겨우 상호 씨를 마음속에서 접었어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그 인간이 바람이 나고 혼자가 되니까 여지없이 상호 씨가 떠오르더라고요. 그때 결심했어요. 명숙이를 생각하면 상호 씨한테 다가갈 수 없으니 그냥 멀리서 지켜만 보자고요. 내가 왜 그렇게 명숙이를 도와줬을 것 같아요. 다 상호 씨 때문이에요. 상호 씨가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행복했으면 해서 그 행복 지켜주려고 그랬던 거라고요. 어떻게든 지워보려고 다른 사람도 만나보고 별짓 다 해봤는데 이제 날 숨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또 혼자가 되니 깨달았어요. 영화나 소설에서나 나올 것 같은 대사들을 줄줄 내뱉는 친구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절로 웃음이 새어나왔어요. 천만 원 받겠다고 저 대본을 진지하게 써내려갔을 친구의 모습이 상상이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한편으론 예측할 수 없는 남편의 반응에 덩달아 가슴이 조여들어왔습니다. 저 뭐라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네요. 절 그리 오랜 시간 좋아하셨다는 게 충격적이기도 하고. 알아요. 얼마나 놀라셨을지. 근데 제 마음도 생각해보세요. 저는 그 오랜 시간 명숙이 생각하면서 참고 또 참아왔어요. 네, 그래도 아시다시피 전 이미 아내가 있고 딸도 있는 몸이고 지니 씨가 매력이 없다는 건 아니에요. 충분히 매력적인 사람이지만 아시다시피 제 와이프와의 관계도 있으시고 아무래도 이건 적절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정말 절 여자로 생각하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단 한 번도요? 저번에 저한테 보내던 상호 씨 신호 꽤 봤어요. 명숙이 만나러 카페에 왔을 때 저만 뚫어져라 보고 있었잖아요. 나중엔 은근슬쩍 제가 입은 옷이 예쁘다면서 칭찬도 해주시고요. 그, 그건 더 이상 변명하지 마세요. 우리 그냥 솔직해져요. 어차피 우리 둘밖에 없잖아요. 상우 씨도 나한테 단 한 번쯤은 감정 느낀 적이 있잖아요. 아마 그때가 제 인생에서 심박수가 가장 빠르게 뛰었던 때가 아닐까 싶어요. 장난으로 시작한 얘기였지만 예상치 못한 친구의 말과 남편의 반응에 저도 모르게 표정이 굳어져 갔어요. 여기서 만약 남편이 그렇다고 한다면 나와 남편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걸까? 친구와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걸까? 모든 게 파국으로 끝날 게 분명했어요. 당장이라도 전화기 너머 그만하라고 소리라도 질러 멈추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남편의 목소리가 다시 들렸는데 이때부터 심각하고 진지했던 분위기가 반전이 되더라고요. 웃음을 참느라 죽는 줄 알았죠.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니 씨는 제 취향이 아니세요. 이런 말 하기 뭐하지만 전 뭐랄까 예쁘고 청순하신 분이 좋아요. 뭐, 뭐, 뭐라고요? 그럼 전 얼굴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 그러니까 그 제 취향과는 거리가 멀다는 거죠.
조금 어이가 없는데요. 저 이래봬도 대학교 간판이었어요. 상호 씨 같은 분은 저한테 말도 못 걸었죠. 아, 예. 아, 근데 어찌됐든 제 취향이 아니에요. 어, 그리고 뭐랄까? 그 진희 씨는 성격도 좀 세시잖아요. 저는 기센 여자 무서워요. 좀 싫어하고요. 그때부터 친구는 화가 진짜 난 것 같았어요. 콧김 뽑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렸으니까요. 왜냐하면 친구가 제일 싫어하는 소리가 바로 기센 여자였거든요. 역시나 친구의 말 폭격이 다다다 이어졌습니다. 자기는 기가 절대 세지 않다는 둥, 살아있는 벌레도 못 죽인다는 둥 듣고 있자니 친구가 조금 가엽게 느낄 정도였습니다. 친구는 한참 동안이나 혼자 말한 것 같아요. 거의 이십 분간을요. 얼마나 그 말이 싫었으면 그렇게나 오래 말했을까요? 제가 나서서 친구를 좀 말려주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허나 그러기엔 이 상황이 너무 웃겨서 그러지 못했죠. 저는 낄낄 웃으며 웃는 건지 우는 건지 알 수 없을 정도로 바닥을 치며 웃어대고 있었고 그 사이 친구는 급기야 제 남편을 공격했습니다. 아, 그럼 상호 씨는 완벽한 줄 아세요? 상호 씨는 너무 비실비실하고 빼빼 말라서 툭하면 쓰러질 것 같이 생겼다고요. 아, 화가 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진정하세요. 제 말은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 아, 됐어요. 비실비실하게 생겨가지고는. 아, 자꾸 비실비실하다고 하셨는데 저 안 비실합니다. 그리고 기 세다고 하셨는데 나도 기 안 세다고요. 저도 안 비실비실합니다. 그만하시죠. 남편은 나중에야 상황을 수습하려고 했지만 친구는 말이 더 살쪄버렸습니다. 그런데 남편 역시 술이 잔뜩 취했는지 똑같이 반격하더라고요. 평소 점잖고 말 수 없던 남편마저 그러니 그렇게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갔습니다. 사실 남편 역시 마른 몸이 컴플렉스라서 그 말을 정말 싫어했거든요. 저도 웬만하면 남편에게 아무리 화가 나도 그 말은 안 하려 했는데 친구가 정통으로 남편의 콤플렉스를 건드린 거였죠. 이쯤 되자 둘 사이의 감정이 나빠지는 게 보여서 제가 다 조마조마하더라고요. 그러다 잔뜩 화가 난 남편이 마지막으로 던진 한마디로 친구는 남편을 향해 소리를 질러버렸습니다. 쥐같이 생겨가지고. 남편은 평소에도 저와 단둘이 있을 때 친구가 쥐를 닮은 것 같다고 몇 번 말하곤 했습니다. 우스갯소리로 한 말이었지만 저도 친구가 쥐상이라는 걸 알았기에 맞다고 동의를 했었죠. 그런데 이 말을 여기서 꺼낼 줄이야. 한숨이 푹 나왔습니다. 친구는 앞에 있는 땅콩 접시를 던진 건지 남편은 뭔가에 맞아 악소리를 질렀고 전화는 또 끊겨버렸습니다.
남편은 화가 잔뜩 난 얼굴로 집에 돌아왔고 저는 남편에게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내기였다는 걸 말해주었어요. 뭐라고? 내기였다고? 아, 지금 장난해? 아니 그런 내기를 왜 해? 남편은 그런 쓸데없는 내기를 왜 하냐며 불같이 화를 내었습니다. 저는 모든 게 제 탓이라며 죄인처럼 고개를 푹 숙였죠. 남편만 마음이 상한 게 아니었죠. 더 큰 문제는 친구였어요. 다음날 정말로 천만 원이라는 큰 돈이 입금되었는데 친구가 연락을 안 받는 거예요. 저는 다시 돌려주려고 했거든요. 친구와 내기로 천만 원이라니 장난으로 시작한 거라서 당연히 돌려줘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전화를 안 받으니 미칠 노릇입니다. 아무리 전화를 하고 문자를 해도 친구는 모조리 제 연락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일로 자존심이 단단히 상한 것 같았죠. 사실 친구는 나이가 들었음에도 외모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했었거든요. 그런 친구가 제 남편에게 쥐같이 생겼다, 기세다는 말을 들었으니 자존심이 상할만 했죠. 저는 친구에게 미안하다며 앞으로 이런 얘기는 하지 말자고 남편이 그냥 한 말이니 마음에 담아두지 말라는 말들을 남겼지만 친구는 모두 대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를 어쩌면 좋을까요? 친구에게 사과를 한다고 기분이 풀어질까요? 장난으로 시작된 내기였는데 친구의 마음이 이렇게나 상해버리니 너무나 찝찝하네요. 이대로 친구와 영영 화해하지 못할까봐 걱정도 됩니다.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들께서 해답을 주신다면